코로나19 확진자 가운데 학생과 교직원은 어제까지 전국에서 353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중 70%가량인 255명이 수도권에서 나왔고, 수도권 확진자 4명 가운데 3명은 최근 2주 사이 발생하며 급증하고 있는데요. 교육당국은 상황을 엄중하게 보고 수도권 유치원과 초중고교 수업을 모두 원격 수업으로 전환하기로 했습니다. 수능을 100일 앞둔 고3만 등교 수업을 합니다. 보도에 문숙희 기자입니다.
서울과 경기, 인천 등 수도권 지역의 유치원과 초중고등학교, 특수학교 수업이 내일부터 다음 달 11일까지 원격 수업으로 전면 전환됩니다. 원격 수업은 거리두기 3단계 때 적용되는 조치인데 최근 학생과 교직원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교육부가 상황이 엄중하다고 보고 선제적인 조치를 한 겁니다.
등교 수업을 시작한 이후 확진자의 76%가 최근 2주 사이에 발생한 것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 반드시 코로나 확산세를 꺾어야만 우리 국민 모두의 일상과 안전을 지킬 수 있고 대한민국의 학교를 지킬 수 있습니다.
교육부는 특수학교와 60명 이하 소규모 학교, 농어촌과 산촌학교는 원격 수업을 할지 자율적으로 결정하도록 했습니다. 등교 수업 중단으로 인한 돌봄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초등학교에 돌봄 교실을 운영하고 유치원에서는 방과 후 과정을 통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 학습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온라인 학습 지도를 강화하고 저소득층 학생에게는 스마트 기기를 빌려주기로 했습니다. 다만 고3 수험생들은 수능을 100일 앞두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 등교 수업을 계속하기로 했습니다. 수능이 또다시 연기될 가능성에 대해서는 예정대로 12월 3일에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 확산세가 잦아들지 않으면 수능 전형에 차질이 생길 수 있어 수험생들의 불안감은 여전합니다. TBS 문숙희입니다.